안녕하세요, 반딧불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맥북 영상이 있고요. 맥북을 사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이것저것 설치도 많이 하지만 부트캠프부터 설치를 하세요. 그래서 이번에 첫 시간에는 윈도우 10을 맥북에 설치하는 거죠. 맥북 안에 설치하는 방법도 있고 별도의 USB에 넣어 다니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시간에는 맥북에 윈도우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를 가야 되냐 그러면 여기 있군요. 여기 윈도우 10 다운로드. 이 주소는 밑에 링크로 걸어 놓을게요. 밑에 링크로 걸어 놓을 테니까 10, 여기 버전 확인, 언어 선택, 한국어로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 한국어 확인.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필요한 건 32비트가 아니라 맥은 64비트거든요. 64비트 다운로드. 여기서는 허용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보시면 여기 다운로드 파일이 있죠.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거고요. 여기서부터 할 건 없으니까 여기서는 지금부터 여기는 편집점을 잡고 다운로드가 다시 되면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돌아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는 다 됐고요. 여기서 요거는 인터넷 창은 닫아주고요. 이거 어딨냐, 여기네. 여기 오른쪽 상단에 여기다가 BOT 여기 부트캠프 지원 있네요. 부트캠프 지원을 들어가서 여기서 더블 클릭 해줄게요. 부트캠프 지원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떠요. 창 하나가 뜨면 여기서 이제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계속 누르고 여기서도 역시 잠시만요. 상태에서 PC 맥을 지원하는 USB를 가지고 와요. 저희는 맥북 에어고 USB-C 타입 단대밖에 존재하지 않아서 USB-C 타입을 지원하는 걸 준비해 놓아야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놨습니다. 이렇게 4개 연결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요 용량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 용량 설정 같은 경우에 저희가 보편적으로 많이 설치하잖아요, 윈도우를. 그래서 윈도우, 한글 오피스, MS 오피스까지 설치하면 60기가 정도 돼요. 그래서 여유 공간 정도 생각하면 한 70에서 80기가 정도 설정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 윈도우는 저는 약 75기가 정도 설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클릭해서 좌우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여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75기가 정도 설정을 하고 여기서 이제 설치를 누르겠습니다. 여기서 참고할 게 USB 안에 있는 모든 자료는 삭제된다고 하니 USB 안에 있는 모든 자료는 비워두시는 게 좋고요. 그러면 지금 전원 연결하라고 나오네요. 그럼 저희도 역시 선이 있으니까 전원을 연결할게요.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배터리 양이 적으면 조금 무리가 될 수 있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배터리로 사용하니까 전원 연결하고요. 여기서는 계속 진행을 누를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윈도우가 설치가 진행이 되겠죠?
어떻게 들어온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설치가 되면 여기 보시면 요거 눌러서요. PC D 드라이브, 여기서 보면 부트캠프 폴더, 여기 셋업을 눌러서 이제 각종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는 거예요. 동의를 해야 진행되겠죠. 동의, 설치. 네, 재시동 된다고 하네. 23초 후에 우리는 그냥 직접 재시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자동으로 재시동이 되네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아래에 부트캠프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부트캠프라는 메뉴가 있죠. 여기서는 여기 마우스 터치패드를 눌러서 맥 OS로 재시동도 되고 부트캠프로 재시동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시스템을 종료시키겠습니다. 네, 이렇게 윈도우를 맥에 설치가 끝났으면 저희가 일단은 맥을 켜면서 OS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왼쪽에 보시면 옵션 키가 있어요. 옵션 키를 누른 상태로 손을 떼시면 안 돼요. 꾹 누른 상태로 전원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애플 모양이 나오고 이렇게 떠요. 뭐가 뜨냐 그러면 윈도우로 부팅할 거냐 맥으로 부팅할 거냐, 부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맥으로 부팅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팅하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맥으로 부팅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맥북 에어의 윈도우를 부트캠프를 이용하여 설치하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